어, 두 싸움 싸우죠? 어, 긴 근데 mana가 없거든요. 플래시는 있긴 한데 스킬이 다 빠졌는데 제발. 어, 잡아줘!
막아줬고요.
오, 오,
오,
플래시 아, 나이스!
쓰기에도 조금 위치가 애매했거든요.
네.
이거 갈고리 발사 돌진이 빠졌거든요.
어쩌.
오, 이거는 위험한데요, 긴.
쿨이 길어서
있기는 한데
죽었죠, 이건?
길 한번 막아줬고요.
아, 이게 위치가
좀 어려울 쉽지 않아
아.
선점멸을 쓰기에도
오너.
쉽지 않아 보이죠? 그렇게 폭을.
헉.
선점멸을 쓰기에도
야, 좋은데? 좋은데? 이거 제리가 Q플 맞아줄 거야? 아, 안 맞아줄 거면 그대로 맞아 맞아 죽어버리고. 그냥 좋은데요? 그냥 좋은데?
와, 어, 어, 잡을만 한데.
부드럽게
뒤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에미도 다시
와.
잡혔고요.
아니 오너
야, 오너 오늘.
잘 되는데요?
어, 어?
에미도 다시 뒤쪽.
와, 야, 기가 막힌다 오늘.
어, 이거 물방울까지 물감옥까지 맞춰주면서 이거 바이 플래시 있거든. 제리가 막아줘야 되는데, 아, 제리가 맞으면 제리도 죽어서 이거. 아니, 이거 뭐 바이로 그냥 적팀 다 바이바이 시키고 있는데?
어라?
부드럽게
자, 리엔즈가 뒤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에미도 다시 뒤쪽 앞쪽 팔립니다.
어? 어 이거 근데 제리가 막아주기도 애매한데?
발빠르게 잘 되는데요?
저거 막아주기엔 제리가 죽을 뻔했는데?
거고요.
이미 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너가 밑으로 갑니다.
와.
아니
아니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만 압박감을 이리저리 다 주고
와. 야, 이거 바이가
아지르가 이미 순간이동도 거고요.
이미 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정화 없어요?
아니
와, 이거 죽이지 못해도 너무 이쁜데. 와, 이것도 그냥 점멸도 안 쓰면서.
이미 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 이거 또 잡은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어, 이거 못 잡아도 플래시 뺐고.
압박감을 이리저리 다 주고 있습니다.
저게 꽤
근데 미드 쪽도 썩 좋지 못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보는 네.
티버가 아직 살아있었고.
와, 티버.
예.
그냥 좀 약해요 아직.
이러면
근데 미드 쪽도 썩 좋지 못한 그림이었습니다.
오렙이잖아.
그래서 한번
오렙이잖아.
네.
오렙이잖아.
억지로 먹고 그럼 그 턴에 이제 애니가 내려가면서.
그래서 한번 물어.
아, 근데 티버예요.
네.
그리고 오공이 아직 오렙이라 그냥 좀 약해요 아직.
예.
이러면
옆에 든든한 친구가 또 있어.
좀 어려.
쪽도 썩 좋지 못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
이거 물어보는데 이거 애니라서 단단해 단단해.
예.
그냥 좀 약해요 아직. 점멸이 돌아오기 전에 애니 쪽 노리는 게 최선 같은데.
예.
그것도 여기서 T1
와, 와.
아, 이거 물었죠?
네, T1이 어그로를 끌어주면
예.
교환 정도 하면서 애니 오고 있거든요.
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위에서는 또 티버 그냥 쓰면서 딜교하고 있고.
자, 비디를 뒤져 나왔습니다.
루시아, 루시아.
이미.
네, 딜교 서로 세게.
자, 궁극기를 한번 쓰면서 뒤쪽으로 밀어냈는데.
와.
와.
케리아가 더, 케리아가 더, 케리아가 더.
어, 쫓아가면서
와, 미쳤다. 나미가
나미 맞죠?
나미가
일, 이 등 서폿을 다루고 있는
그 포스가 더블 킬 나미.
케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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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리아. 아 근데 케리아가 점화가 없는데, 야 W로 앞점멸 쓰면서 저거를 잡아냈습니다. 에이밍 에이밍 에이밍. 와 나미가 킬 먹었는데 이거
나미.
케리아가
나미 왜 저러?
나미 맞죠?
역시 뭐 디피에스 일, 이 등 서폿을 다루고 있는
그 포스가 더블 킬 나미. 더 케리아가 더
어, 쫓아가면서
어, 어, 오, 미친.
나미 맞죠?
역시 뭐 일, 이 등 서폿을 다루고 있는
분무기로 죽여버렸네. 야, 더블 킬.
또, 어? 자, 이걸, 이거 근데 페이커 점멸 없긴 합니다만 애니 <laughs> 티버 열심히 뛰어와. 안녕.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
하지만 티버 소환, 티버 선생님 맞아주면서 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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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스.
더블 킬 먹는 게 너무 좋은데? 이건 뭐 딜이 안 나올 거고 아지르가 네, 여유롭게 띠벨!
여유 있게 나가면서
어 그래도 점멸 없는 애니, 점멸 없는 애니.
여유 있게 나가면서
아, 오 갑자기 명예소방관 등장.
앞발치기에 뿌락티버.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 대 영이 됐습니다.
앞발치기에 뿌락티버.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 대 영이 됐습니다.
공으로 안 나와요?
top 쪽입니다.
카밀은 잡기 어려우니까 보내주고 저쪽 제리 룰루 쪽을 보는 거죠?
예. 이렇게 바로
예. 예. 갑자기 저렇게 압박하면 어?
비디디가 이렇게 많이 왔죠?
아, 제우스가 또 top 쪽에서 아지르를 잡았어요.
결국 레드 먹은 값을 톡톡히 하는 겁니다.
아, 페이커 애니 티버.
와.
정확하게 계산.
결국 레드 먹은 값을 톡톡히 하는 겁니다.
도동?
킬까지 깼습니다.
메이킹 하려면
어? 설마.
제우스 정확하게 계산.
결국 레드 먹은 카밀은 잡기 어려우니까 보내주고
페이커 그리고 top 쪽입니다.
어, 나 이거도 저번 쌤박 경기에서
예.
저쪽 제리 룰루 쪽을 보는 거죠?
봤는데.
이렇게 바로
예. 예. 갑자기 저렇게 압박하면 어?
비디디가 이렇게 많이 왔죠?
오.
제우스
제우스.
정확하게 계산.
결국 케이디가 길게
제우스의 킬각. 와 이게 킬각이야 근데?
그렇죠.
그리고 그 와중에 제우스는 레드 바탕으로 비디디를
이게 킬각이야? 와
그러니까 이게 레드 효과를 되게 잘
미쳤다 진짜 제우스.
그래서 지금도
와, 제우스 킬각 봐. 저게 뭐야 그냥.
나왔는데 가만둘 이유가
기회가 되나 근데 이게?
있긴 하니까 이거 오히려 기회
되나요 이게?
자, 페이커가 대기하고 있는데 그 위치 이용을 티버가 함께 있다는 것도 알아서
오히려 아 근데
저 조냐 있는데.
달려들었거든요.
그리고 뒤돌아서 애니를 안 찍고 있어요.
아니 존나 단단해.
아직까지 멀쩡하죠.
애니가 생각보다 단단해서 원래.
얘네 그 바로 먹을 생각도 하는데.
바로 체력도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데 저거 좀 욕심 부린다 약간.
자, 이 다음으로
티버 티버 처리해야 돼요. 저 뒤에 티버.
너무 불편합니다 저 티버.
자꾸 뒤통수 때리거든요. 예.
예.
아, 또 살려오고 티버 아끼고 있죠.
그 사이에 미드의 미니언은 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돼요 저 뒤에 티버.
근데 티버 사 대 일 중 티버.
자꾸 뒤통수 때리거든요.
티버.
예.
예.
와, 티버 어그로 핑퐁 그 와중에 살았어.
아, 또 아끼고 있죠.
그 사이에 미드의 미니언은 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알아서 달려들기는 근데 달려들었거든요.
티버가 튼튼하거든요. 그 뒤로
그리고 뒤돌아서 싸우면 일단 애니를 안 찍고 있어요.
약간 알아도 상관없음 이런 느낌이네.
아직까지 멀쩡하죠.
애니가 생각보다 단단해서 원래.
자, 티버는 상대편을 밀어내고 계속 치나요?
바로 체력도 여전히 유지를 해놨거든요.
예. 리셋이 안 됐기 때문에.
자, 이 다음으로
아, 안 되겠다.
티버 처리해야 돼요 저 뒤에 티버.
너무 불편합니다 저 티버.
뒤통수 때리거든요. 예.
예.
아, 또 티버 아끼고 있죠.
와, 그것도 안 죽었어 심지어.
그 사이에 미드의 미니언은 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데려갈래 집에.
티버 처리해야 돼요 저 뒤에 티버.
너무 불편합니다 저 티버.
티버가.
예.
예.
아, 또 살려오고 티버 아끼고 있죠.
그 사이에 미드의 미니언은 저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티버 살렸어. 아니 티버를
켜 넥서스 줄래 죽을래?
쌍둥이죠.
너네 넥서스 밀릴래 죽을래?
지금 일란성은 아니에요.
얘기하는 거야 T1 지금. 너네 넥서스 밀릴래 죽을래?
근데
T1 자 케이티는 죽을래를 선택했어. 죽을래. 죽을래를 선택해서 죽었어 다.
나머지 버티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넥서스를 밀리는 선택보다 죽는 선택을 했는데 사실 그럼 죽고 나서 넥서스가 밀리거든.
자, 에이밍은 정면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만 티버 장면이고
그리고
데리고 빠졌고
이거 비디디가
그래도
그래도
이거를 버텼어요.
이런 거
페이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사실 그냥 서순 차이야.
나르가 와요.
너네 안 죽고 넥서스 밀릴래 죽고 넥서스 밀릴래.
결국
아, T1
완벽한데요.
완벽한
진짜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T1. 괴물 같은 경기력.
티원입니다.
야, 정말.